존경하는 정재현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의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상주 발전을 위해서 불철주야 수고하고 계시는 강영석 시장님과 정진환 부시장님을 비롯한 여러 공직자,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벌국 중동, 낙동, 내서면 지역구 시의원 김태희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저력 있는 역사도시 중흥하는 미래 상주를 위해서 현재 추진하고 있는 관광상주의 기반 조성을 위해서 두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첫째, 현행 우리나라에서 조선시대 최초 민간 의료원이라고 소개하는 청이면의 존애원을 새로운 각도에서 관광 개발할 필요가 있다고 사료되어 제안드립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청이면 율리에 소재하고 있는 존애원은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에 경상북도 지방기념물 제팔십구 호로 지정 관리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존애원이 문화재로 지정될 때 본 의원이 상주군 문화공보실장 재직 중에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본 의원은 남다른 애착심과 함께 관광개발의 추이를 항상 관심 있게 지켜보고 온 것이 사실이라고 하겠습니다. 존애원은 임진왜란 이후 황폐해진 향촌사회를 재건하기 위해 세워진 조선시대 최초의 사설 의료원이라는 역사적 사실 아래 우리 시에서도 건물 중수, 존애원 상표 등록, 의료시술 재현 행사, 존애원지 발간, 기념사패 등 존애원의 문화재적 가치와 존재 이의에 대하여 많은 노력을 경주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백팔십 년 동안 지역민의 지방의료를 담당했던 조선 최초의 사설 의료원인 존애원의 위대했던 존심애물 정신을 대내외적 또는 관광상품으로 연결하는 데는 부족한 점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따라서 존애원의 관광화 시책 추진으로 우리 상주의 백년대계와 기조성된 관광시설과 연계한다면 훌륭한 관광산업이 될 것으로 생각되어 다음과 같이 제언을 합니다.
그동안 존애원과 관련한 역사적 사실 연구 및 고증, 문화예술행사, 문화재 관리 등 관리 및 유지보수 등 기존의 업무는 문화예술과에서 그대로 추진을 하고, 존애원의 관광 상품화를 위한 개발은 문화재적 업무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관광진흥과에서 관광개발 업무를 추진해 줄 것을 제안합니다. 지금 현재 존애원은 건물 일동만 존재하고 있어 조선 최초의 민간 의료시설이라는 역사적 의미에 비추어 보았을 때 그 존재감이 크지 않으며 초라하기 그지없습니다. 존애원 건립 당시에 진료실과 환자 대기실, 약을 다리는 장소, 약재를 보관하는 창고 등 최소한의 건물은 있었다고 여겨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변 시설을 함께 추가 건립하여 당시의 존애원을 복원하는 것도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한의대생들의 실습 체험장, 일반 한약 체험장, 약초 재배단지, 전시관 등을, 전시관 등을 한방산업단지 관리사업소의 사업과 연계하거나 새롭게 설치한다면 가시적인 관광개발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문화예술가에서는 존애원에 대한 장편 역사소설 집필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바탕으로 영화나 드라마 유치, 제작을 위한 규모 있는 시설을 만들어 놓는다면 추후 우리 시민들은 물론 타 지역의 많은 관광객들이 우리 시의 새로운 관광지인 존애원 명승지를 찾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러한 본위원회 사견을 바탕으로 존애원의 관광개발을 집중 추진해 줄 것을 건의합니다. 두 번째는 시내 인봉동에 위치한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하다면 유일한 상주향청을 국가문화재로 승격시키는 사업을 제안합니다. 상주향청은 천구백구십칠 년 구월 이십구일 경상북도 문화재자로 제삼백삼십육 호로 지정관리해오고 있습니다. 향청을 군수관사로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이 향청은 조선시대 서울과 지방과의 연결고리 구실을 하면서 지방의 수령을 보좌하고 자문하는 지방자치기구였습니다. 즉 지방의 향리를 규찰하고 중앙정부의 명령인 정령을 민간에게 전달하며 향풍과 민풍을 쇄신하면서 향촌 사이의 교화를 위해 설치되었습니다. 한마디로 향청은 지방에 거주하는 선비들을 배경으로 구성된 수령의 자문기관으로서 그 구성과 기능은 오늘날 지방자치와 같이 지방의 최고 의사결정기관이라는 점, 주민의 대표기관이라는 점은 지금의 지방의회와 본질이 같은 바 우리들이 몸담고 있는 지방의회의 선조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오늘날 우리 상주가 양반의 고장이요 선비의 고장이면서 미풍양속을 오롯이 전승해오는 전당이 곧 향청이었다고 하겠습니다. 현재까지 이러한 향청이 보존되어 온 사례는 상주 향청과 이웃 괴산군 영풍 향청이 유리한데 천년고도 상주목과 괴산의 연풍이 비교가 되겠습니까? 상주 향청은 천오백 년 말에 현감 한순이 세웠으나 안타깝게도 임진왜란에 소실되자 그 후 천육백십 년에 손자 한진이 예태에 중건하였으니 이 건물도 사백 년이 넘었으며 현존 우리나라에서 그 규모가 가장 큰 건물이라고 하겠습니다. 물론 그동안 일제강점기나 해방 후 상주 군수의 관사로 사용되어 원형이 다소 훼손되었지만 창건 사실 등을 정확히 규명하여 현행 경상북도 문화재 자료를 최소한 국가문화재 보물 등으로 격상시키면서 상주 향청 주변 정비와 향청의 별도의 전시 공간을 조성하면은 우리 시에서 이미 조성해 놓은 경상감영과 주변 왕산, 북문과 연계하여 시내 또 하나의 볼거리 관광지가 될 것으로 사료되어 상주 향청 국가문화재 승격 추진을 제안드리면서 이상으로 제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